탁재훈이 디스에 대처하는 방법. 1단계 자숙 후 복귀한 탁재훈에게 직구를 날리는 희철.
우리 학교 앞으로 시청률 이제 5% 넘는다에 걸 거야, 안 넘는다에 걸 거야?
탁재훈의 대답은?
탁사마님.
배당이 어떻게 되는데?
자폭개그로 언제나 웃음 주는 탁사마네요.
괜히 그냥 욕만 먹는 거 아니야?
아니 형 욕을 왜 먹어?
넌 욕 안 먹어봐서 모르지.
<laughs>
네가 언제 욕 먹은 적 있어?
2단계 그 시절 음악 방송을 얘기하던 중
5주 연속 1위들 해가지고 그냥 진짜 4위만 잠깐 했었고요.
네.
4위를 못했죠.
네, 진짜.
그 사위.
아, 그 사위.
이혼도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탁.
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?
를 몇 년 동안 했었죠.
내가 5주 이상은 했었죠.
네.
3단계
이 사람은 사위감이 아니다.
네.
최악의 사위감이라 꼽혀도 기분 좋게 받아치는 탁.
그만큼 저는 어머님만 갖고 싶다.
정말 악마의 재능이네요.